안녕하세요, 슈퍼노멀입니다. 장염이 제대로 걸려서 상당히 힘들었는데 많이 나아졌고요. 와이프가 아이들을 데리고 어디론가 떠나줘서 조금 여유롭게 영상을 만들 수 있는 상황이 됐습니다. 한 주를 정리하는 이야기를 해볼 거고요. 테슬라 이야기와 노동소득으로 주식을 산 이야기 등등을 해볼 거고, 시간이 며칠 지나서 다 아시는 이야기일 텐데 그냥 우리끼리 하는 이야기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전체적인 상황을 보면 여러 나라들의 관세 협상 결과가 시장에 영향을 줄 것 같은데 시장은 되게 좋거든요. 그런데 잘 나가는 시장 속에서 계속해서 따로 노는 친구가 하나 있는데 오늘도 역시 따로 노는 테슬라 위주로 이야기를 해야 할 것 같고, 테슬라에 투자를 하시는 분들은 속이 타들어갈 텐데 먼저 이 썸네일의 문구는 저의 의견이 아니라 일론 머스크가 한 말이라는 말씀을 먼저 드리고요. 테슬라 실적 발표 내용을 보면 매출이 이백이십오억 달러, 전년 대비 십이 퍼센트 감소했고 십 년 만에 최대 하락폭이라고 하고요. 이피에스가 영 점 사 달러인데 월가 예상 영 점 사이 달러보다 낮게 나왔습니다. 영업이익이 구억 달러고 전년 대비 사십이 퍼센트 감소했고 차량 인도량이 삼십팔만 사천백이십이 대인데 전년 대비 십삼 점 오 퍼센트 감소했습니다. 에너지 사업은 구 점 육 기가와트시 에너지 저장 장치를 배포했다고 하고 마진율이 삼십 점 삼 퍼센트인데 일 분기에 이십팔 점 팔 퍼센트에서 상승을 했다고 합니다. 일론 머스크의 주요 발언은 몇 분기 동안은 어려운 시기가 될 것이다. 하지만 이천이십육 년 중반부터 좋아질 것이다 라는 이야기를 했고요. 로보택시 관련해서 오스틴에서 시작된 로보택시 서비스가 더 크고 길게 확장 중이며 연말까지 미국 인구 절반이 접근 가능하도록 목표를 하고 있다라고 했습니다. 그게 이제 규제 승인이 된다는 전제하에 이야기를 하는 것이고, 서비스 지역을 캘리포니아, 애리조나, 플로리다, 샌프란시스코로 확장을 계획 중이고요. 로보택시 수는 기하급수적으로 증가할 것이고 자율주행 성공이 테슬라 미래의 핵심이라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저가 모델은 유월에 생산을 했고 올해 하반기에 양산 계획을 갖고 있는데 사 분기에 공개를 할 예정이라고 합니다. 전기차 보조금 종료 후에 상황을 봐가면서 진행을 할 것 같고요. 에프에스디는 소프트웨어 매개 변수를 지금보다 열 배 늘릴 것이라고 했고, 유럽에서 감독형 에프에스디 승인 시 차량 판매가 급증할 것이라고 예상을 한다고 했습니다. 그리고 에프에스디의 누적 주행거리가 백사십억 마일을 돌파했다고 합니다.
옵티머스는 오 년 내로 백만 대 생산을 목표로 하고 있고 현재 연구소에서 자유롭게 이동을 하고 있다고 합니다. 장기적으로는 공장 작업 및 가정 내 보조 역할을 기대하고 있고요. 에너지 사업은 관세 및 공급망 문제에도 불구하고 에너지 사업 성장세를 유지하고 있고 상하이 메가팩토리에서 첫 배송을 시작을 했다고 합니다. 정치적 논란에 대해서는 본인의 정치활동으로 브랜드 이미지가 손상됐고 유럽 시장 점유율 하락과 트럼프와의 공개적 갈등 및 보조금 종료로 단기적 재무 압박이 가중됐다고 하는데 아무래도 당분간은 좀 힘들 것이다, 쉽지 않을 거라 마음 단단히 먹으라는 말이 쇼크를 준 것 같고 긍정적인 말도 했는데 늦어도 내년 말까지 대규모 자율주행이 실현되면 테슬라의 경제적 가치가 매력적이지 않을 수 없을 것이다 라는 말을 했고 자율주행과 옵티머스가 성공한다면 테슬라는 세계에서 가장 가치 있는 회사가 될 수 있을 것이라고 했습니다. 더불어 자율주행과 옵티머스를 믿지 못한다면 테슬라에 투자하지 않아도 된다는 이야기도 했습니다. 주관적으로 간단하게 요약을 하면 당분간 힘들 거고 자율주행 옵티머스 못 믿으면 투자 안 해도 돼 라고 이야기를 했다고 이해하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인지 몰라도 장기 투자를 접는 투자자들이 많은 것 같고요. 실적 발표 당일 주가는 마이너스 팔 퍼센트 하락했지만 다음날 조금 반등한 상태고 이렇게 애를 태우는 테슬라 주가와는 달리 삼 대 지수는 이렇게 모두 최고점을 경신하고 있습니다. 일주일간의 heatmap 역시 전체적으로 좋은 모습인데 몇 안 되는 빨강색에 테슬라가 포함이 되어 있고 개인적으로는 인텔의 하락이 눈에 띄는데 저는 올해 초에 몇 년간 갖고 있던 인텔을 손절했습니다. 손절한 이유를 유튜브 영상으로 올렸을 때 몇몇 인텔 주주들에게 안 좋은 소리를 들었었는데 그분들이 좋게 보는 것들을 저도 기대하면서 투자를 했던 것인데 저는 티에스엠씨에 대해서 알아가면서 어, 인텔이 정말 쉽지 않겠다라는 판단을 했었고 현재까지는 제 판단이 맞는 것 같습니다. 아마 인텔에 미련을 갖는 분들은 저처럼 어렸을 때 인텔의 전성기를 보면서 어른이 됐을 가능성이 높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해요. 그리고 공포 탐욕 지수는 지난주보다 일 떨어져서 극도가 빠진 탐욕 구간으로 내려왔습니다. 삼 대 지수는 계속 올라가는데 내려간 게 신기하고 지난주에도 말씀드렸지만 테슬라 투자자 입장에서는 전혀 공감이 되지 않는 숫자 같습니다. 테슬라 이야기로 채워진 이번 주 시황이었고 다음으로 스크랩한 기사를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테슬라 또 어닝쇼크, 월가 십 년 내 최악이라는 기사인데 역시 언론에서도 신이 나서 기사가 나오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다음으로 머스크 엑스에이아이의 백이십 달러 자금 조달, 데이터 센터 건립 올인이라는 기사인데 일론 머스크가 엑스에이아이에 백이십 달러 자금을 조달한다는 내용인데 오픈 에이아이 등 경쟁사와 달리 데이터 센터를 직접 구축하면서 막대한 투자금을 소진하고 있다는 지적이 나온다라는 내용이 있는데 진짜 지적을 하는 사람이 있는지도 모르겠고 있어도 전혀 공감을 할 수가 없는데요. 실적 발표에서 엑스에이아이를 설립한 이유가 테슬라에 오지 않는 뛰어난 에이아이 인재들을 잡기 위해서 설립했다는 식으로 이야기를 했는데 과연 일론 머스크는 어디까지 보면서 일을 하고 있는 것인가 라는 생각을 합니다. 다음으로 X를 보면 테슬라 다이너에 대한 이야기가 계속 나오던데 여기에서 막 옵티머스가 팝콘을 퍼주고 그러더라고요. 그리고 햄버거가 그렇게 맛있다는데 한번 가보고 싶다는 생각을 하고요. 머스크 밉지만 스페이스X 못 건드리는 트럼프라는 기사인데 갈수록 비호감이 되는 럼프 형인데 스페이스X를 제끼려다가 대체 불가여서 어쩔 수 없이 계약을 지속한다는 내용입니다. 그리고 경영난 인텔 이만 명 추가 감원, 파운드리 건설도 취소. 앞에서도 말씀드렸지만 인텔은 계속 어려운 상황 같습니다. 과연 제국의 부활이 가능할지 지켜봐야 할 것 같고요. 다음으로 Fed 찾아가 파월 때린 트럼프. 이거는 에이아이로 만든 건 줄 알았는데 진짜라서 놀랐다는 대부분의 반응이고 아주 그냥 파월을 쥐락펴락 하는 것 같았습니다. 원본을 볼 수 있는 링크가 있는데 제가 이거는 링크를 달아드릴게요. 궁금하시면 한번 찾아서 보시면 되고, 다음은 게임스톱 시즌투 불붙은 밈주식이라는 기사인데 과열의 징조라는 밈주식 열풍이라는데 이런 거는 그냥 소식만 듣는 게 좋다고 생각합니다. 괜히 달려들었다가 불상사를 겪는 일이 없었으면 좋겠고요. 그리고 정의선 회장 보스턴 다이내믹스 주식을 늘린다라는 기사인데 로봇도 중요한데 현대차는 자율주행 관련해서도 빨리 어떻게 방향을 잡아야 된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우리나라 기업이니까 신경이 좀 쓰이는데 과연 현기차의 운명은 어떻게 될 것인가 라는 생각을 하게 해주는 기사고요. 다음은 테슬람들에게 힘이 될 만한 소식들인데 캐시우드가 테슬라 실적 발표 후에 테슬라 주식을 십사만 삼천백구십 주를 매수했다는 소식이 있고요. 이렇게 자기가 운영하는 이티에프에 골고루 매수를 했습니다. 에이알케이케이 여기에 십만 주 제일 많이 매수를 했고 어쨌든 비중을 늘려가고 있어요.
그리고 X에서 존보리카님의 게시글인데 일론 머스크가 주총 전까지 주가를 일부러 누르고 있다는 나름 합리적인 의심을 보이는데 이거를 읽어보시고 희망회로를 돌리는 것도 좋다고 생각을 합니다. 다음은 키스 피츠 제럴드라는 투자 전문가가 일론 머스크에 베팅하는 건 스티브 잡스에 베팅하는 것과 같고 테슬라 시총이 이십조 달러에 이를 것으로 믿는다 라고 게시글을 올렸는데 일론 머스크가 극단적인 실행이 필요하지만 가능성이 있다라고 했고, 그리고 오늘 나온 건데 옵티머스가 삼십조 달러의 수익을 창출할 수 있다라고 하는 일론 머스크의 자신감 있는 인터뷰가 나왔습니다. 마지막으로 샌프란시스코에서 이번 주말 감독형 로보택시 서비스가 시작된다는 소식이 나왔고요. 그럼 지금 운행이 되는 것 같은데 이번에는 관리자가 운전석에 앉는 것 같네요. 그리고 범위는 여기 오른쪽과 같다고 합니다. 제가 샌프란시스코의 <laughs> 지리를 몰라서 딱히 할 말은 없고 주가는 거지 같지만 여러 좋은 소식들이 나오고 있으니까 계속 지켜보면 될 것 같습니다. 코인부터 보면 계좌는 큰 변화가 없고 제가 이번 주에 십만 원을 입금해서 비트코인을 추가로 매수했습니다. 알트코인이 어쩌고 저쩌고 해도 신경은 쓰지 않고 있는데 이더리움만, 이더리움은 메이저라고 생각을 해서 이더리움만 가격을 확인하면서 떨어지면 한번 조금 사보려고 가격을 확인하고 있습니다. 다음으로 저의 메인 계좌 수익률은 지난주 이백십이 퍼센트에서 백팔십구 퍼센트까지 내려왔습니다. 테슬라보다는 아이온큐의 영향이 크고요. SOXL도 떨어지고 뭐 비중이 높은 종목들이 전체적으로 하락을 했고 팔란티어가 한 주밖에 없는데 무섭게 오르면서 이거를 어떻게 더 사야 하는가라는 생각을 하는데 파란불이 들어와 있는 테슬라 때문에 여력이 안 되는 상황입니다. 여기 테슬라 말고 다른 데 있는 테슬라들, 레버리지랑 기타 등등 애들이 다 파랗게 돼 있어서 걔네들에 집중하느라 팔란티어를 못 사고 있어요. 그리고 이번 주는 노동소득으로 이번 달에 주식 매수를 진행했습니다. 테슬라 전용 계좌에서 테슬라 본주와 티에스엘엘을 매수했고 유나이티드 헬스그룹이 마침 떨어져 있어서 기분 좋게 매수를 했고 에이알케이지와 에스씨에이치디도 조금씩 매수를 했습니다. 다음으로 오십오 달러에 사서 물렸다가 어려운 시기를 잘 버텨내고 있는 SOXL 계좌는 수익률이 지난주보다 줄었는데 언제쯤 매도를 할지 고민 중이고 부분 익절을 해서 테슬라를 살까 아니면 다시 배당주를 살까 등의 여러가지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삼슬라 수익률은 지난주에 비해 반토막이 났고 실적 발표 이후에는 거의 본전 가까이까지 오기도 했으나 이런 모습으로 마감을 했습니다.
하락을 하길래 평균 단가 밑으로 내려오면 한번 질러주려고 준비를 하고 있었는데 약간의 아쉬움이 있는 상황이고, 나무증권 계좌에서도 삼슬라가 구 점 이 달러까지 떨어졌을 때 매수를 걸었는데 체결이 안 됐습니다. 그래서 구 점 오 달러에서라도 현재가로 체결을 시켜볼까 라고 생각을 해봤는데 아니야 하면서 그냥 놔뒀는데 아쉬운 상황이 됐고요. 하지만 이런 거에 연연하지 않습니다. 기회가 오면 좋은 거고 기회가 없이 올라가도 상관없고요. 그리고 요 테슬라 전용 계좌는 앞에서 말씀드린 대로 소량 매수를 해서 평균 단가가 조금씩 내려갔습니다. 역시 꾸준하게 수량을 늘려야겠다는 생각밖에 없고요. 마지막으로 공부하지 않아도 되는 투자의 예로 보여드리는 연금저축 계좌는 수익률이 내려갔는데 이거는 이제 주가가 떨어져서 그런 게 아니라 유튜브 수익이 들어와서 매수를 해서 이렇게 됐습니다. 입금된 돈이 많지 않아서 한 십이만 원, 십삼만 원 정도 입금이 됐는데 그걸로 타이거 미국 나스닥 백을 살 돈이 안 돼서 타이거 미국 에스앤피 오백 한 주와 그리고 계좌에서 수익률이 가장 처지는 코덱스 미국 배당 다우존스를 열한 주 매수했습니다. 유튜브를 보다 보니까 코덱스 이티에프가 토탈 리턴이 없어졌잖아요. 그래서 이 년 정도 배당금을 많이 준다고 해서 코덱스 나스닥 백이나 코덱스 에스앤피 오백을 샀으면 어땠을까 하는 생각을 하는데 다음에 매수를 하게 되면 그때 고려를 해봐야 할 것 같습니다. 이렇게 봤는데 테슬라만 문제일 뿐이지 시장은 전체적으로 좋습니다. 경험상으로는 시장이 좋을 때 돈을 지키는 포트폴리오를 준비해놔야 되는데 아직은 더 오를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서 그러지 못하고 있고요. 내년 미국 총선까지는 문제가 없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는데 이게 또 어떻게 될지 모르는 거라 장담을 할 수가 없고 그냥 꾸준하게 공부를 하면서 투자를 해야겠다라는 생각을 하면서 마무리를 하겠습니다. 저와 여러분이 내가 원할 때 좋아하는 것을 사랑하는 사람과 함께 하고 싶은 만큼 오랫동안 할 수 있게 되기를 응원하겠습니다. 건강하고 행복하게 또 만나요.